네, 안녕하세요. 야생어부입니다. 제가 이렇게 군산권에 또 부랴부랴 달려왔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조사님들이 엄청 많아요. 저는 오늘 갑오징어 낚시하러 갈 건데 좀 일찍 도착했어요. 그래가지고 차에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배가 출발하기 전에 배에 타겠습니다. 오늘도 신성호 타고 갑니다. 어, 조사님들 봐요. 여기. 와, 부지런하셔, 부지런하셔. 역시 낚시꾼들은 부지런해. 지금 문어가 잘 나와가지고 아직까지 군산은 문어 배들이 많아요. 근데 저는 오늘 갑오징어, 갑오징어 잡으러 갑니다. 신발장만한 갑오징어 체포하러 갑니다. 요번에 또 제가 체험단에 이렇게 에기를 신청했는데 그게 또 당첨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써볼 겸 이렇게 부랴부랴 군산권을 달려왔습니다. 예, 그 제품이, 그 신청한 제품이 다이나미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니켄 나래 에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통에 만들어가지고 다이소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만 따로 오늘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왔거든요. 채비통을 이렇게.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요 있더라고요. 여기. 옛날에 배스 낚시할 때도 이 색깔로 배스를 좀 많이 잡았는데, 아, 이, 좋아요, 제품. 물고기 모양도 이렇게 있고, 딱 봐도 물고기 모양이에요. 그냥 지느러미 이렇게 있고. 그래서 오늘 요거 체험 하기 위해 이렇게 군산권으로 달려왔습니다. 갑오징어 신발장만한 거 잡으러. 네, 오늘도 이렇게 신성호 타고 갈 건데 저 혼자 올 줄 알았는데 깜짝 놀라게 또 뉴바다님께서 같이 동승하게 됐어요. 아니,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디서 많이 본 형수님이 딱 내려, 계단에서 내려오더라고요. 뉴바다 형님이 몰래 왔어요. 몰래. 깜짝 놀라게 왔어요. 아, 분명히 안 온다 그랬는데, 아, 자다 보니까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.
서프라이즈!
지금 오늘 쓸 에기는 여기 요 에기입니다. 요 에기는 다이나미스 니켄에서 나온 제품 나래, 나래 에기입니다. 지금 첫수 올라옵니다. 첫수. 아직 얼었나봐요. <laughs> 올라오는 게. 와, 신발 사이즈 봐요. 갑 사이즈 크다. 와, 내 발 사이즈만 한데 진짜. 와, 저기 앞 막 올라온다. 올라와. 아, 에기를 바꿔야겠는데. 일단 한수 올라옵니다. 어, 묵직해. 올라와요. 올라와. 아, 예, 쳤습니다.
첫수요?
잘못 갖고 왔어 지금.
사이즈는?
군산 사이즈?
준수한 사이즈?
예, 제 발이 좀 작기 때문에 발 사이즈입니다.
아, 힘든다, 너. 팔 떨린다. 오, 오. 순놈이라 작다, 야.
와.
아유, 아쉽네.
자, 이렇게 한수했습니다. 요 에기로 갑니다. 요 에기.
가라! 아우, 힘들어. 일단 첫 스타트 끊었습니다. 삑삑 걷는 소리에 히트했습니다. 히트 올라오고 있어요. 아우, 묵직하다 이번에. 야, 큰일 났다 이거. 어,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십 미터 권이에요 이제. 어우, 찬다 차. 칠 미터, 오 미터, 삼, 띠띠띠 소리 들리죠? 다 올라왔다는 소리. 그린 옐로우. 지금 히트 요거는 그린 옐로우인데요. 다이나믹스의 그 제품입니다. 어, 이게 바늘이 진짜 미세해요. 좀 많이. 그래서 올라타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. 날카로워서. 여기서도 또 나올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이번에도 그린 옐로우 가자. 이 맛에 갑오징어 잡으러 옵니다. 손맛이 끝내줘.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어, 에기를 바꿨거든요. 무슨 색깔이면은 핑크색. 핑크색에 그 안에 볼베이링, 볼베이링 들어간 거? 볼 들어간 걸로 했는데, 아, 툭툭 치는 맛이 있네요. 갑오징어 역시. 바늘이 지금 많이 있자 날카로워서 그런지 원투 치자마자 후킹이 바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차. 이렇게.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. 올라옵니다. 아, 에기 선택 잘하는 것 같아. 아, 식해, 이번에도. 역시, 요맘때 사이즈 문어들, 가-, 갑오징어들은 사이즈가 커요. 진짜 신발장만 해. 다 올라왔어, 다 올라왔어. 자, 이렇게. 저, 니켈 에기. 지금, 지금 에기는 멸치 그런 느낌인데, 넣자마자 히트했습니다. 올라오고 있어, 올라오고 있어. 와, 무겁다, 무거워. 이러다 문어 올라오면 대박인데. 아, 요번에 좀 작다. 으흐! 이렇게 또 환수했습니다. 이렇게 에기를 선택하고 담궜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반응 왔을 때 기분이 좋아요. 히트! 오고 있어요, 또. 원투 잼 날릴 때 후킹했습니다, 바로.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. 확실히 물감이 있어요. 쭈꾸미는 아닌 것 같아요. 어. 뽕돌 물고 있었네, 같이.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아, 원래 쌍거리 하려고 에기 두 개 달았는데 실패했어요. 지금 뽕돌에도 애들이 입질이 와요. 그래서 에기를 밑에 하나 더 달았는데 쌍거리 욕심이 있어가지고 근데 실패했어요. 아쉽네.
금방, 금방 히트했는데요. 입질이 진짜 광어가 퉁 치는 느낌 났어요. 와, 확 끌고 가는데, 오. 아, 빠졌어. 아, 빠졌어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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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
빠졌어, 빠졌어. 다 올라왔는데. 아, 긴장 풀렸네, 내가. <laughs> 왔어요, 히트. 얘가 원투 치고 멀리 안 간대요. 그 앞에 있었나봐요. 바로 또 물어주네. 아, 와, 올라옵니다, 올라와. 아, 뚱갑 올라왔습니다. 뚱갑. 돼지 갑오징어 한 마리 또. 아, 이렇게 발꼬락 하나 얹었습니다. 정확하게. 발꼬락 하나. 진짜 이 맛에 요맘때 갑오징어 잡으러 오는 것 같아요. 와, 먹물 쌌어. 유바다님 히트. 어우. 올라오고 있죠? <laughs> 안 올라와요?
어, 빠졌어, 빠졌어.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올라옵니다. 와, 장난 아니네. 오, 오, 좋아, 좋아. 사이즈. 아니, 아니, 이게 맞아?
폴라.
이게 맞냐고, 지금 이 상황이. 어? 삼치 같은 집 투두두개 볼락 올라왔습니다, 볼락. 맞아, 맞다. 얘도 킵해줘야지. 아, 제가 좀 전에 볼락 잡았는데, 뒤에 조사님은 우럭 잡았어요, <laughs> 에기로.
뒤에 사장님 우럭 잡으셨어. 와, 우럭 사이즈도 좋아.
<laughs> 그러니까요, 와, 사이즈.
저거 맞아?
통통, 스테이, 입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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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마지막에 담근 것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 엔딩 한 마리 올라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갑오징어 낚시 가서 최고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고 입항하는데 이제 조과 한번 볼게요. 전체 조과. 오늘 최종 조과 신성호 전원 만쿨입니다. 야생어부 조항입니다. 이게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너무 무거워. 일단 내려놓고. 와, 근데 느낌이 진짜 갑오징어 이렇게 잡는다는 느낌을 처음 알았어요. 죽여, 죽여. 다음에 신성호 갑오징어 있을 때 또 볼 거예요. 왜냐면 만쿨했기 때문에 처음으로. 아, 그리고 유바다님이 이렇게 많이 도와줘가지고 갑오징어 이렇게 많이 잡게 된 거예요. 네, 이렇게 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 오늘 밥 먹기로 했는데 제가 멀미해가지고 밥은 다음에 먹기로 했습니다. 다음에 또 여기 군산 앞바다 달려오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유바다 형님이랑 왔는데 이렇게 깜짝 출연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서프라이즈로 내가 왔는데 오늘 밥 먹고 가라니까 그냥 멀미해가지고 어떡해.
막판에 멀미했습니다.
난 돈 굳었다! 난 샀어!
<laughs> 아, 그죠? 아니요.
난 산 거야.
아니야. 입으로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건 모르겠고, 일단. <laughs> 네네.
다음에 또 보게.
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안녕.
수고하셨습니다. 이상, 야생어부였습니다. 야생.